우리가 살고 있는 삶 가운데 설계의 선택, 이런 싸움이 매일매일 있게 마련인데 우리 선택의 여지에 따라서 우리의 새로운 삶이 또한 열려지는 그런 소망적인 아픔과 함께 새롭게 펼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 성전을 건축하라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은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여리고로 들어가십니다. 당시 죄인으로 낙인 찍힌 세리 삭개오, 그는 키가 작고 또한 사람들부터 아, 멸시를 받을 만큼 이제 그의 선택이 또한 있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된 그는 이제 그 기쁜 소식을 듣고자 그의 단점 또한 많은 대중들을 뚫고 주님께 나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뽕나무를 선택하여 나무에 올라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말합니다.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삭개오는 말합니다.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제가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래전에 그 누군가에게 그 뽕나무를 심게 되었을 때 삭개오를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토론토 충현교회가 세워질 때도 어쩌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라 삭개오에게 말한 것처럼 이제는 너만을 위하여 살지 말라. 삭개오의 답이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의 결단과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너만을 위하여 살지 말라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비전을 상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바사왕 고레스가 포로된 유다 백성들에게 이제 예루살렘 귀환이라는 공식적인 선포를 하게 됩니다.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스룹바벨과 그는 정치적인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종교적인 지도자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비전과 함께 그들은 성전 재건을 시작하지만은 방해꾼들로 인하여 하는 일들을 멈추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의 비전과 그들의 꿈은 멈춰 있습니다. 십육 년 동안이나 멈춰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저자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성전 건축 그 비전, 꿈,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비전, 꿈들이 언제 어떻게 멈추게 되는가? 그들이 말하기를 성전 건축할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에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 백성이 말하기를, 보통 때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 백성이라고 못마땅한 마음의 심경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이 비전을 멈추고 중단했을까라는 것입니다. 이미 성전을 건축했고 제단의 희생 제물도 드린 상태인데 방해꾼들로 인하여 그들은 견딜 수가 없어 멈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늘 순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방해도 있을 수 있고 유혹과 미혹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많은 수난 가운데 급기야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면서 예수님의 비전, 하나님의 비전, 저와 여러분을 위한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비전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가야 할 곳이 있는 새는 비가 와도 하늘을 나릅니다. 사슴은 눈이 쌓여 있을지라도 가야 할 이유가 있기에 산을 오르는 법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라고 우리는 고백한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하나님의 비전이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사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 오늘도 여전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안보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그런 소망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가진 비전, 소망, 꿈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용기와 힘을 얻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너의 행위를 살피라 그랬습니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그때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며 그들을 쫓아내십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을 인용하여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면서 그들을 몹시 책망하십니다. 오 절과 칠 절에서 반복하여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이 말씀은 레바논에 속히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데 속도를 좀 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렇다면 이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교회를, 교회 건물을 세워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이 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시고 그 하나님을 지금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모시는 것이 바로 교회 건물을 세우는 것, 또 행위를 살피어서 책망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전인 하나님을 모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즐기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자였고 늦둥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기쁨이 동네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베푸십니다. 그때 부자들은 상석에 앉게 하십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은 마당 넓은 곳에 앉게 하십니다. 이때 큰 아들이 보고 아버지에게 못마땅하게 말합니다. 어찌 부자들은 상석에 앉히고 가난한 자들은 넓은 마당에 앉게 하십니까? 라고 불편한 마음의 표현을 아버지에게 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할까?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너의 생각도 옳지만은 내 생각은 이렇다. 부자는 늘 풍성함으로 잘 대접해주면 그는 만족할 것이요, 가난한 사람들은 늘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넓은 마당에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껏 음식을 먹으면 그가 만족할 거예요. 그러면 둘 다 돌아갈 때에 만족한 마음으로 돌아갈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입장, 저와 여러분의 입장, 모든 사람들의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행위를 살펴야, 다시 말해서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앞에 두라, 이런 말씀입니다. 나의 행위를 살피는 것 무엇입니까? 이는 결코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과 비전 가지고 먹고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마지막으로 흡족하지 못한 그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의 더움이 되느니라.
우리가 가짜 휘발유라는 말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가짜 휘발유 속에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은 휘발유입니다. 그런데 단지 몇 가지만 휘발유가 아닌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는 가짜 휘발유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내가 맞서야 할 진리를 피하면서 내가 좋고 편한 대로 세상과 구별 없이 살아가는 삶, 이것을 우리는 가짜 크리스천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가짜가 아주 나쁜 것처럼 들리나 어쩌면 그분도 하나님 앞에 자녀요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매우 다른 것, 내가 좋고 내가 편한 대로 행동하고 생각하는 이 자체가 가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하늘 문을, 키를 잡고 계십니다. 육 절에 보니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않다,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않고 구 절에 많은 것을 기대했으나 도리어 적어서 실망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 하늘의 이슬이 그치고 산물, 열매가 멈추게 됩니다. 십일 절에 한재가 들어 땅의 소산이 실패하고 맙니다. 농, 농부에게 있어서 일 년 동안 수확 열매를 거두는 것은 일 년 농사인데 죽도록 충성하고 죽도록 수고하였으나 얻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배가 부르게 돼 있습니다. 물을 마시면 시원하고 옷을 입으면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뒤로 미루고 자신들의 삶에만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하나님의 것을 우선으로 계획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더불어서 복을 주시는 이 비밀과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일생을 세 덩어리로 구분한다면 somebody 사십 년 세월, 그리고 목동 생활도 노바디 사십 년 생활, 이렇게 나이 팔십이 되었습니다. 이 세월은 어쩌면 흡족하지 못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출애굽기 삼 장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꺼지지 않자 모세는 이상히 여기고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순간에 나이가 팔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구속사의 중요한 리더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민족의 지도자로 사십 년 세월을 하나님 앞에 바치고 흡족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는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백이십 년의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살지라도 과연 어떠한 삶이 흡족한 삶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며 스스로도 만족할 수 있는 삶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경험하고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에서 쓴맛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다시는 실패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하나님 없이는 결코 흡족하지 않다라는 교훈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잘 알지만은 삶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선택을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흡족한 삶이 무엇인가? 호세아 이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흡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흡족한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보고 계시고 또한 더불어 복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라. 부활하신 성령의 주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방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쉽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순간 이 말은 하나님의 비전을 잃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나의 행위를 돌아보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키를 잡고 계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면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시원하지 않고 싹을 받아도 구멍 뚫린 전대같이 흡족하지 않고 늘 부족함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자 어쩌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조금은 변질이 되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것을 시작하기를 결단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원하시는 것, 그 순간 응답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줄 압니다. 하나님 앞에 작정하여 기도 시작할 때 아직 기도 시작도 안 했고 마음을 정했는데 직전에 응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응답하시고 예비하신 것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호세아 십이 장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기도하겠습니다.